봅시다. 좀 바로 볼게요. <clears throat> 라이프치히, 맨시티. 자, 일단 라이프치히 뭐 그렇게 분위기가 나쁘진 않아요, 그죠? 대신에 뭐 올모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은쿤쿠 같은 경우에는 복귀했다고는 하는데 뭐 만약에 출전을 하더라도 정상적인 폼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죠? 자, <clears throat> 일단 뭐 요거 하나는 좀 설명해 드릴게요. 뭐냐면요, 이 마르코 로제 감독 <clears throat> 작년 돌문 이끌고 챔스 광탈, 조별리그 광탈. 자, 근데 조별리그를 광탈했음에도 조별리그 6경기, 그리고 유로파 2경기 이렇게 해가지고 총 8경기에서 7경기 오버 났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뭐 맹글이 이끌 때도 20시즌에 맹글이 이끌었을 때도 조별리그 챔스 뛰었거든요. 그때 조별리그 6경기 해가지고 5경기 오버. 그래서 첫 번째는 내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첫 번째는 감독 성향상 마르코 로제 감독은 아무리 챔스에서 이런 시티 같은 강팀을 만나더라도 뭐 그렇게까지 뭐 드러눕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도 오늘 홈에서는 어떻게든 잡아봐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마르코 로제 감독이 최근 이 두 시즌, 재작년, 작년 유럽 대항전을 뛰었던 총 몇 경기야? 총 14경기 중에서 총 14경기 중에서 뭐야? 14경기 중에서 12경기 오버. 이건 참고하세요. 참고사항입니다. 참고사항. 알았죠? 그래서 일단 오버 게임이 많다라는 거. 자, 그리고 랍치 작년에 맨시티랑 조별리그에서 붙은 적이 있었죠. 그때 당시에 <clears throat> 2대1 승, 그리고 6대3 패 해가지고 두 경기 홈 원정 해가지고 합산 스코어 12골이 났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요, 뭐 덕배가 빠지고 그다음 은쿤쿠가 제대로 된 정상적인 폼을 가질 수는 없더라도 양팀의 이런 성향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오버 쪽이 나을 것 같아요. 해외 쪽 같은 경우에 지금 뭐 덕배도 빠지고 하다 보니까 언더 쪽으로 흐르고 있거든요. 그래도 오버 쪽이 들어올 거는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두 감독의 맞대결, 이 두 감독의 맞대결이 언제냐면요, 20시즌, 아, 잠시만 맞나? 19시즌인가? 20시즌인가?
아무튼 이 맹그리하고 맨시티가 붙은 적이 있었어요. 마르코 로제 감독 때 펩 과르디올라 이렇게 붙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맨시티가 홈 원정 두 경기 다 이겼습니다. 2전 2승. 그리고 합산 스코어 4골 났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맨시티가 뭐 물론 덕배 빠지는 게 크죠. 원정길이기도 하고 라이프치히 홈에서 경기를 치른다는 것 자체가 좀 부담이긴 할 텐데 그래도 만약에 폼이 예를 들어서 뭐 귄도안은 뭐 크게 기대할 거 없고 로드리나 아니면은 베나실 아니면 오늘 만약에 포든이 나와준다면은 포든의 그런 이 강팀들과 만났을 때의 그런 경기력 이런 것들을 좀 믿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홀란드까지. 홀란드가 기본적으로 또 이게 그 뭐 분데스리가 팀들한테 워낙 골을 좀 많이 넣었던 친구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요 경기에서 볼만한 요소가 아닌가 그렇게 좀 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첫 번째는 그래도 오버가 나을 것 같아요. 원정 다득점 없어지고 1차전 언더가 많다고 하던데 왜냐면 원정팀들이 갖는 혜택이 전혀 없잖아요. 원정팀이 갖는 혜택이 없어요. 맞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정팀들은 아예 그냥 들어눕기만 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맨시티가 원정이 아니라 다른 팀, 만약에 여기에 포르투가 들어가 있다. 그럼 들어눕기만 하겠죠, 당연히. 근데 원정팀들이 갖는 혜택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이 홈팀이 그렇게까지 부담감을 갖지 않고 경기를 되다 보니까 홈팀이 좀 많이 밀고 원정팀들이 조금 수비적으로 하는 경향은 있죠. 하지만 이 경기 보세요. 기본적으로 맨시티가 더 강하죠. 그렇게 치면은 양팀 다 조금 공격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근데 그건 있었어요. 경기 나폴리랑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에도 경기 초반 한 15분까지는 프랑크푸르트가 그래도 좀 밀었어. 좀 팽팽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느꼈을 때는 요 경기는 그냥 오버 쪽이 일단 제일 나은 선택지 같고, 그리고 양팀 감독의 맞대결이라든지, 그리고 뭐 작년에도 맨시티가 라이프치히를 쉽게 한번 잡아내고 나서 그 다음에 졌거든요. 6대3으로 3골차를 만들고 나서 진 부분이라서 아무래도 시티가 일단은 아무리 1차전 원정길이라고는 하더라도 이 경기에서 잡아낼 가능성은 난 있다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게 덕배 없는 맨시티는 확실히 경기력에서 기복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오버가 우선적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그 저기 뭐냐 수비 쪽에 스톤스하고 라포르트하고 결장인데 뭐 스톤스하고 라포르트 없어도 예를 들어서 뭐 워커라든지 그다음 뭐 아칸지라든지 그다음 뭐 아케 뭐 이렇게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조금의 아쉬움은 있죠, 확실히. 이게 백업을 기용하는 데도 있어서 그리고 기본적으로 전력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조금의 아쉬움은 있겠지만 그래도 시티가 전방에서 뭔가 해결을 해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는데 홀란드를 어떻게 기용하냐에 따라 다르겠죠. 예. 이 경기 뭐 분데스리가에서 굉장히 좀 활약을 많이 했던 홀란드다 보니까 아무래도 득점의 가능성은 충분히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일단 오버 쪽이 제일 괜찮아 보입니다. 아시겠죠? 인테르 포르투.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봅니까? 1번 인테르 승, 2번 언더. 둘 중에 고르라고 한다면 언더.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뭐 결장자도 그렇겠지만 혹시 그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뭐 리그 경기 때 제가 분석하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인테르란 팀을 특히나 이제 콘테 감독 때 말고 이 심자기 감독이 오고 나서부터는 인테르 경기를 정말 많이 보거든요. 정말 많이 보는 편이고 그냥 심자기 자체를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심자기가 라치오 있을 때에도 라치오 경기를 되게 많이 봤었고. 자, 근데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요. 이 인테르, 이 심자기 체제의 인테르, 혹시 챔스 경기, 특히나 홈에서의 경기들 보신 분, 작년 조별리그, 그 다음 16강, 올 시즌 조별리그, <clears throat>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요 경기들, 인테르 홈에서 경기들 전부 다 봤습니다. 예. 자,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성적 자체가 그리 좋진 못해요. 예. 작년 여기 챔스 조별리그에서 레알 상대로, 제가 그때 어제 말씀드렸죠. 레알 상대로 그 인테르가 거진 진짜 80분 내도록 밀었거든요. 점유율을 거의 75 이상 가져가면서 그때 1대0으로 졌습니다. 비니시우스한테 89분에 역습 먹혀가지고. 자, 그리고 리버풀 상대로 16강에서 0대2로 졌어요. 요때도 많이 밀긴 했지만 리버풀의 결정력에 의해서, 리버풀이 이때 당시에는 작년에 리버풀이 그 챔스 결승 갔었잖아요. 그래서 요때 당시에는 리버풀이 워낙 폼이 좋았었다. 자, 그리고 올 시즌에 뮌헨 상대로 조별리그에서 0대2로 졌죠. 요 경기 같은 경우에도 뭐 당연히 그때 당시에 저도 뮌헨을 봤습니다. 뮌헨을 봤지만서도 인테르가 그래도 끝까지 포기 안 하고 진짜 공격적으로 했거든요. 뭐 점유율 자체는 뮌헨이 조금 더 높았지만 그래도 인테르가 정말 많이 밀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첫 번째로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이건 진짜 확실합니다. 내 진짜 장담할 수 있어요. 내 별 칠게요. 별 어지간하면 잘 안 치는데 인테르가 챔스에서 특히나 이 신자기 체제 챔스에서는 홈에서 진짜 무자비하게 공격합니다. 공격 자체는 진짜 무자비하게 공격해요. 그냥 슈팅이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슈팅을 때리고 보고, 그리고 공격 자체를 엄청나게 빠르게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성적 자체가 이 강팀들한테 뮌헨, 그 다음에 지난 시즌 결승전 두 팀이죠. 이 두 팀들한테는 졌지만 실질적으로 그래도 올 시즌 뭐 조별리그 보면은 올 시즌에 약팀 상대로도 4대0으로 이긴 적도 있었고, 그 다음에 바르샤 상대로도 지지 않았죠. 이겼죠. 1대0으로. 그래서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인테르 오늘 경기 무조건 잡으려고 할 겁니다. 무조건. 그리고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이 심자기 형님의 그런 이 아직까지 어린 나이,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의 그런 야망이라든지 요런 것들을 저는 일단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심자기를 항상 형님들한테 언급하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보세요. 컵 경기도 그렇고 이번에 슈퍼컵도 그랬고 리그에서 보면은 이 형님의 야망에 있어서는 나는 정말 지금 뭐 리그에서 젊은 감독들이 정말 많긴 하지만서도 이 형님의 야망은 정말 무시 못합니다. 자, 그래서 인테르가 무조건 잡으려고는 할 거다. 자, 포르투의 상황을 봅시다. 지금 포르투 뭐 조별리그 잘했죠. 뭐 꼬마도 부수고 레버쿠젠도 부수고 정말 잘해줬는데, 자, 근데 이 포르투의 좀 유일한 약점이 뭔지 아세요? 유일한 약점. 물론 이게, 자, 잠깐 유에파 계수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유에파 계수. 지금 이제 EPL이 유에파 계수 1위에 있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취급하는 뭐 분데스리가, 세리에, 요런 라리가 요런 리그들이 있고, 그 밑으로 이제 리그앙이 있고, 6인가 거기에 그 포르투갈 리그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포르투갈 리그가 약한 편이 아닙니다. 강해요. 포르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전 멤버들 딱 이 뭐 전력상으로 금액적인 대비를 본다면은 인테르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로 표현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평균적으로 한 2천만 유로 되거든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팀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어디 표현하지? 아무튼 우리가 취급하는 그런 팀들의 한 5위권, 6위권 정도는 됩니다. 5위권, 6위권. 그러니까 절대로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5, 6, 그래 한 3, 4위권 정도는 되겠다. 3, 4위권. 자, 그래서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인데, 자, 프랑크도 지금 조별리그에서 잘해가지고 꼬마도 잡고 레버쿠젠도 잡고 해가지고 조 1위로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조 2위인 인테르를 만나게 된 거죠. 자, 근데 <clears throat> 문제는 오늘 결장자죠. 요 챔스 조별리그에서 조 1위로 통과했을 때의 그런 핵심 멤버들, 오타비오라든지, 오타비오 같은 경우에 팀 내 부주장이죠. 오토바이란다. 오타비오도 빠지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 <clears throat> 골에서 무조건 해결사 해줄 수 있는, 그죠? 에바닐슨도 결장이고요. 물론 이제 타레미가 있긴 하지만, <clears throat> 타레미가 있긴 하지만서도 아무튼 에바닐슨도 결장한 부분이고, 그리고 저는 지금 일단은 뭐 이 <clears throat> 갈레노라든지 그 다음에 유리베, 얘네들 지금 결장 의심이 떠 있는데, 뭐 갈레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번 조별리그 때도 좀 기복을 좀 보였거든요. 잘하는 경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못하는 경기도 있었는데, 난 얘가 좀 중요하다 봐. 얘가 유리베가. 그래도 유리베가 기본적으로 중원에서 뿌려주는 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런 중원에서 playmaking 해줄 수 있는 친구가 일단 결장 의심이 떠 있다는 거. 물론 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지만요. 정상적인 폼이 나올까? 그거에 대해서는 의문입니다. 그리고 수비 쪽에 카르도조하고요. 그래서 결장자가 전방, 중원, 수비까지, 그리고 이 결장자들이 특히나 올 시즌 챔스 조별리그에서 나름 활약을 정말 잘해줬던 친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장자가 좀 걸리긴 한다. 물론 이 결장자가 있는 와중에도 지금 리그에서는 매우 잘하고 있는 편은 맞아요. 리그에서 정말 잘하고 있는 상황이더라고. 그래서 아무래도 <clears throat> 나머지 이제 뭐 타렘이라든지 그 다음에 유스타키오라든지 뭐 그 밑으로 페페라든지 정말 괜찮은 선수들, 주전 선수들이 있긴 한데 확실히 공백은 느껴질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어떻냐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테르가 홈에서 엄청나게 밀어붙일 겁니다. 그냥 홈에서 오늘 경기 1대0 아니요. 만족 못할걸요. 심자기는. 최대한 한 골 넣더라도요. 또 밀 거예요. 두 골, 세 골 최대한 안전빵으로 16강 통과하려고 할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오늘 인테르가 자, 이 득점에서 운이 따라준다면, 그리고 포르투의 이 원정에서 컨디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결장자에 의해서 경기력이 별로라든지 포르투에 뭐 실책이 나온다든지 이런 수비 쪽에서의 원래 보여주는 그 포르투의 빡빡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 나온다면, 그리고 인테르가 뭐 선수들의 지금 나올 수 있는 주전 선수들의 뭐 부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퇴장 요런 변수들만 제외한다면 저는 인테르가 오늘 경기 마인까지도 해줄 수 있다고 봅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리고 당연히 홈이다 보니까 그런 심판 판정에 의한 부분들, 그리고 뭐 좀 다양하게 봤을 때 저는 이 경기 인테르가 요런 뭐 운이 좀 따라준다면 공격을 엄청나게 많이 붙일 거라는, 많이 할 거라는 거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는 없습니다. 의심의 여지는 없어요. 아시겠죠? 근데 좀 운이 좀 따라주든지 아니면 뭐 결정력이 조금 좋게 나온다든지 포르투의 원정 컨디션 결장자에 의해서 경기력이 별로라든지 부상이라든지 퇴장에 대한 인테르의 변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 경기 인테르가 마인까지는 충분히 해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시겠죠? 됐죠? 끝! <clears throat> 제가 뭘 역배 본다 했습니까? <clears throat> 내가 뭘 역배를 본다 했어? 라이프치히 역배를 본다고? 제가요? <laughs> 예? 제가요? 포르투 감독이 이탈리아 팀들한테 강했다던데 어떻게 보시나요? 앞전에 작년인가요? 상대했던 AC 밀란도 꽂을 수 있겠고, 그죠? 그리고 보자. 봅시다. 포르투가 상대했던 팀들 체크해 봅시다. 안 그래도 내가 체크는 하고 왔거든요. 2017년도까지 성적을 보긴 했어요. 2017년도 성적까지는 다 보고 왔어요. 근데 한 가지 조금 재밌는 점은 뭐였냐면은 포르투가 이 조별리그는 뭐 그래도 나름 잘 통과하는 부분인데 항상 이 토너먼트 16강부터는 확실히 조금의 그건 있더라고요. 내일이요. 내일 7시에 켤 겁니다. 내일 컨퍼런스하고 유로파 플레이오프 있죠. <clears throat> 자, 포르투가 일단 AC 밀란한테 작년에 1승 1패, 1승 1무를 거뒀네요. 그죠? 한번 이기고 한번 지고. 자, 그리고 그 전에 유벤투스 상대로 한번 이기고 한번 졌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로마 상대로 한번 이기고 한번 졌고. 근데 유벤 때도 그랬지만은 원정길에서는 두 번 다 졌네요. 원정길에서 두 번 다 졌고. 그리고 근데 그 이탈리아 팀한테 좀 강하다. 요거는 자료 자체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요. 뭐 기껏 해봐야 세 팀인데요. 세 팀. AC 밀란, 유벤, 그 다음에 로마. 일단 대항전에서 붙은 경기들은 요거밖에 없습니다. 대항전에서. 요거는 1승 1무, 그 다음에 1승 1패, 1승 1패. 근데 요 1승 2패 두 번, 패 두 번은 둘 다 원정. 그러니까 저는 전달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난 이거예요, 이거. 토너먼트. 네. 토너먼트에서 그렇게까지 포르투가 강했던 적이 뭐 그나마 그 작년에 8강 올라갔던 거? 네. 그거 말고는 토너먼트에서 막 그렇게까지 잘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작년이 아니지. 20시즌인갑다. 20시즌. <clears throat> 상대가 약했다고요? 이때 당시에 아무튼 유벤투스도 있었고 첼시 있었고.
그리고 잠깐만요. 근데 이게 또 나는요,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확실한 거는 나는 일단 포르투에 일단 오늘 결장자도 중요하고 특히나 원정이라는 거. 근데 그 원정이 어디냐? 이 인테르 원정이라는 거. 아, 정말 저는 오늘 뭐 물론 라이프치히하고 맨시티의 경기가 오히려 더 관심도가 높을 텐데 정말 인테르의 미친 공격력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경기 한번 보세요. 예. 제가 정말 정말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챔스에서 이 심자기 체제의 인테르가 홈에서 얼마나 밀어붙이는지 한번 보십시오. 예. 정말 말도 안 되게 공격합니다. 그냥 막 죽죽죽죽 찔러요 그냥. 오늘 결장자 같은 경우에도 없죠. 최전방에 이제 호아킨 코레아 백업으로 이제 쓸 수 있는 호아킨 코레아 같은 경우에 지금 장기 부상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최전방에 쓸 수 있는 게 뭐 까꿍이랑 그 다음에 뭐 라우타로 요 조합으로 쓸 수도 있겠지만 올 시즌에 그러니까 작년부터 해가지고 오히려 조금 더 나은 조합으로 따지면은 뭔가 내가 느끼기에는 조금 더 나은 조합은 그러니까 올 시즌 따지고 보면은 라우타로하고 이 제코 조합이 오히려 더 맞지 않나. 제코 같은 경우에 워낙 이 공중볼에 대한 위치 선정도 좋아가지고 뚝배기 골도 많은 편이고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심자기가 뭐 알아서 조절하겠죠. 인테르 팬인가요? 심자기 감독님 팬인가요? 뭐 근본적으로 따지면 심자기 팬입니다. 예, 라치오 때부터 되게 좋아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원래 인테르라는 팀을 되게 좀 정말 괜찮게 생각은 했거든요. 콘테 있을 때도 그렇고. 근데 심자기가 이제 라치오에서 그런 업적들을 세우고 더 높은 팀인 인테르를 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는 인테르를 더 빨아주고 있는 거지. 인테르를 난 완전 뭐 이렇게 빨아주고 있는 그런 실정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나는 좀 그게 있었거든요. 그 라치오 있을 때, 그 심자기가 라치오 있을 때 아직까지 좀 막 그렇게까지 두각을 드러내는 선수는 아닌데 호아킨 코레아 쓸 때, 호아킨 코레아, 와, 저 친구는 정말 정말 라치오에 두기 좀 아까운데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근데 마침 심자기가 인테르 가면서 데리고 왔죠. 그래서 그러니까 공격진이 나는 솔직히 뭐 까꿍이랑 라우타로 그 인테르보다는 나는 오히려 까꿍이가 없는 지금 현재 인테르가 난 조금 더 괜찮다라고 봐요. 예, 까꿍이가 아직까지는 뭐 예전만큼의 콘테 있을 때의 그때의 까꿍이의 폼이 안 나오잖아요. 그죠? 햄무 핸승 뭐가 좀 더 나을까요? 아, 어렵네요. 덕배가 있었다면 확실하게 좀 말을 했을 것 같은데 덕배가 없는 상황이라서 좀 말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또 다른 거 뭐 궁금하신 거 있습니까? 뭐 감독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잠깐만. 근데 타레미가 요새 폼이 존나 좋은갑대. 타레미가 폼이, 아, 이거 평점 자체가 거의 미쳐 있던데. <clears throat> 네, 덕배 결장입니다. 언어와는 오바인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인테르가 먹혀도 나는 최대 많이 먹혀도 한 골이라 봐요. 최대 많이 먹혀도. 그래서 뭐 크게. 아침에 오늘 뭐 경기 다른 거 있습니까? 아, 맞아. 다시.